친구들 안녕, 캐빈이에요. 오늘은 슝 슝 짜잔! 헬로카봇 골드렉스 레스큐와 고스트체이서 트루 폴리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친구들, 캐빈이 골드렉스와 트루를 한번 소개한 적 있었죠? 이번에 새로운 버전으로 다시 나왔대요. 그럼 캐빈이 상자를 열어볼게요. 뿅! 짜잔! 캐빈이 상자를 열어봤어요. 근데 골드렉스랑 트루 음 색깔만 바뀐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원래 골드렉스는 노란색에서 빨강색이고 트루는 빨강색에서 파랑색으로 바뀌었어요. 아, 그리고 골드렉스는 레스큐죠. 레스큐는 소방차라는 뜻이고 트루는 폴리스예요. 보금 경찰. 이거 말고는 바뀐 게 없네요. 그래도 캐빈이 오늘 재미나게 플레이해볼게요. Go go! 여기서 캐빈의 깜짝 퀴즈, 친구들 잘 들어봐요.
어서 에밀리를 구해야 해. 토모, 니를 부탁해.
이 목소리의 주인공 아는 친구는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정답은 저녁 아홉 시 캐빈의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오, 우리가 지구에 온 지 벌써 몇 년이야? 평화롭다. 우리가 역시 지구를 지켰단 말이야. 오호호, 그러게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지구인들한테 좀 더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만한 일이 없을까? 어, 그래? 어, 내가 여기 오다가 전단지를 봤는데 경찰관하고 소방관을 뽑는데. 오, 그래? 오, 경찰관 소방관 멋있겠다. 우리 한번 지원하러 가볼까? 오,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어, 전단지 보니까 캐빈 아카데미로 가면 지원할 수 있대. 어서 가보자. 알았어. 슉슉슉슉슉. 어, 여긴가? 슉슉슉슉. 여긴 것 같은데? 어? 어, 어서 오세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캐빈의 아카데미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가 경찰관하고 소방관을 뽑는다고 해서 지원하러 왔거든요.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어요? 어, 소방관과 경찰관이요. 정말 뜻깊은 일을 하려고 하네요. 바로 지원할 수 있고 시험만 간단하게 통과를 하면 바로 할 수 있다고요. 오, 그래요? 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빨리 해주세요, 빨리. 시험 방법은 정말 간단하다고요. 첫 번째로 로봇 모드에서 자동차 모드, 자동차 모드에서 로봇 모드로 일 분 안에 변신을 하면 이 시험에 통과가 된다고요. 오, 그런 건 제가 전문이죠. 맞아, 나도 할 수 있다고. 어, 그럼 누가 먼저 하겠어요? 순서 정하기 가위바위보! 예! 자, 이렇게 해서 골드렉스가 먼저 시험을 시작해 볼게요. 자, 준비 시작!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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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자, 다리 먼저 쭉 당겨주고 닫아주고 쭉 하고 접어준 다음에 닫고. 자, 아직 시간 있다. kevin 돌려주고 쭉, 쭉. 그렇지. 자, 닫고 닫아준 다음에 짠! 자, 다시 로봇 모드. 할 수 있어. 헐, 헐, 헐. 할 수 있다. 핫, 핫, 핫. 고개 들어. 앞을 봐. 자, 이제 서. 자, 무기까지. 끼고. 끼고. 짠! 과연 골드렉스는 몇 초가 걸렸을까요? 오, 오십삼 초! 성공이에요! 오, 축하해요. 축하해요. 오, 신난다. 나도 이제 소방관이 될 수 있다고. 자, 다음은 투루. 투루한테 응원을 주세요. 휴! 자, 이제 투루 차례예요. 투루만 합격하면 오, 경찰관이 될 수 있다고요. 자, 준비 시작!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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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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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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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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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짠! 자, 다시 로봇 모드. 오, 투루 정말 빠른데. 하지만 캐빈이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우후! 슉, 슉. 야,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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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개 들고 꼬리 세우고. 짠! 자, 과연 투루는 몇 초가 걸렸을까요? 오! 사십삼 초가 걸렸어요. 골드렉스보다 대략 십 초 정도 더 빨랐던 것 같아요. 오, 축하해요. 우! 자, 오늘 골드렉스와 투루는 캐빈 아카데미에서 시험을 통과했기 때문에 바로 유니폼을 줄게요. 자, 빨리 갈아입고 오세요. 어서오세요. 오, 신난다. 슉슉슉슉슉슉슉슉. 짜잔! 어때요? 우리 오, 경찰관과 소방관이 된 것 같나요? 자, 그럼 여기서 바로 자동차 모드로 변신을 해볼게요. 변신! 짠! 이렇게 자동차 모드로 변신! 오, 이렇게 자동차 모드로 하니까 정말 소방차 같고 정말 경찰차 같죠? 어? 화재 발생, 화재 발생, 도둑 발생, 도둑 발생, 빨리 출동하기 바람, 빨리 출동하기 바람. 오, 우리 바로 유니폼을 입었는데 바로 출동이야. 자, 그럼 출발할까? 슈! 오늘은 캐빈이 헬로카봇 골드렉스 레스큐와 고스트체이서 트루 폴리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출동이다! 우!